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신 사역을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가르치시는 사역이었고, 두 번째는 천국의 복음을 전파하시는 사역이었으며, 셋째로는 사람을 고치시는 사역이었습니다. 마태복음의 말씀은 이 사역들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인 8장은 예수님께서 사람을 고치시는 사역을 우리에게 보여줘 줍니다. 예수님의 치유하심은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 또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뜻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때 로마군인 백부장이 다가왔습니다. 백부장은 오늘날로 따지면 대위 정도 되는 장교입니다. 백부장은 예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백부장은 자기 자신을 위하여 온 것이 아니라 자기 하인을 위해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하인이 중풍병에 걸려 움직이지 못하게 되자 그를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고쳐주실 것을 부탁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 백부장에게 같이 그 환자에게 가보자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백부장은 놀라운 말을 하였습니다. 주님, 나는 주님을 내 집으로 모셔드릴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한마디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내 종이 나을 것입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권세와 그 말씀을 진실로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였고 또 원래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사람이었지만 그는 직접 만나지 않았어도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만 하시면 병이 나을 것이라 확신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믿음을 놀라워하셨습니다. 그리고 감탄하시면서 그의 믿음을 이스라엘 가운데 아무에게서도 본 적이 없는 믿음이다 칭하셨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이 알고 있으나 정작 믿지는 못하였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안타까워하시며 이방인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동과 서에서 와서 하늘나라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잔치자리에 앉을 것이다. 그러나 이 나라의 시민들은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서 거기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이 특별히 선택받은 사람이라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부정한 사람, 죄를 지은 사람, 이방인, 아픈 사람, 장애를 가진 사람, 이러한 자들을 배제하고 차별하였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율법에 따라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선민의식과 우월의식이 가득 차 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이방인을 치유하는, 백부장의 종을 치유하는 이 사역을 통하여서 새로운 질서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민족이나 율법으로 사람을 구분하는 그 이전의 방식과는 다른 새로운 방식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치유 사역을 통해 이러한 나라가 어떻게 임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자격이나 또한 지위, 행위가 아니라 오직 전적으로 예수님을 신뢰하는 것, 곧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아오는 것입니다. 주님께로 나아가기만 한다면 부정한 자도, 죄를 지었던 사람도, 이방인도, 또한 하나님을 떠나 살던 사람도 모두 회복되고 치유되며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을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 의롭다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예수님을 찾지 않는다면 그러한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사태가 너희들에게 발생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것이 스스로 의인이라 생각하는 이들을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과 연약한 이들을 위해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누구든지 나에게로 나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죄인을 용서하시고 부정한 사람을 거룩하게 하시며 무너진 사람을 또한 일으켜 세우시고 병든 자를 고쳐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온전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닌 좀 부족하고 쓰러져 있고 지치고 병들어 있는 우리들을 불러주셔서 주님 안에서 온전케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권세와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말씀을 인정하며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주님께 무엇을 먼저 드려야겠다 생각하는 그런 교만한 마음, 그런 것들 또한 우리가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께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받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미 믿음을 가지고 있다, 또 나는 이미 하나님을 믿고 나는 이미 내 믿음이 잘 성장하였다 라고 생각하는 오만하거나 혹은 안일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러한 마음을 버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백부장이 자신의 중풍병 걸린 종을 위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의 모든 권세와 능력과 말씀을 인정하고 그 앞에 겸손히 나아갔을 때 주님의 기적이, 주님의 치유가 그 중풍병자에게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늘 겸손함으로 고개를 숙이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